하나, 둘, 셋, 넷.
나 그 집기 사장인 줄 알았어. 진짜 대박이다.
지성 씨가 어디로 숨으셨을까요?
이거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묵언 수행을 시전하고 계시는 건가요?
네,
왜 여기 숨어 계시죠?
아, 이거 목걸이 고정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멤버분들의 말 속도가 현저히 줄었습니다, 여러분들.
나 엄청 있는 거야.
굉장히 많은 선물을 줬지만 뭐 인상 깊었던 선물도 많았지만 저는 꼽자면 굉장히 참신했던 선물이 하나 있었어요. 지성이가 옛날에 줬던 두루마리 휴지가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형 생일 축하해요 하면서 두루마리 휴지를 하나 갖다 줬던 게 좀 기억이 많이 났습니다.
야, 내 거? 응. 아, 내 거야?
응. 그래서?
우와.
头盔，头盔，头盔，爆头，爆头。
그래, 다 같이 죽어볼래?